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원더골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정말 역대급으로 재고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이 차량은 장기 렌트로밖에 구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일시불이나 할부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 견적까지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재고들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사천육백사십만 원, 그리고 면세가를 포함한 할인가가 사천이백이십육만 원이에요. 약 사백이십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는데 원하는 옵션 등급이 있으면 일시정지를 하고 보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들이고 재고들이 굉장히 많아요. 옵션명 그리고 외장 색상, 내장 색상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재고들 굉장히 많은 상태고 시그니처 등급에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상태. 다른 렌트사에서도 재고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쏘렌토 마흔다섯 대, 그리고 네, 여기도 쏘렌토 하이브리드 굉장한 재고들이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의 이런 옵션들, 현재 십육 개월이나 걸리는 이런 쏘렌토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렌트사에서 이렇게 많이 구매를 해오기 때문에 현재 할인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 면세가를 포함해서 사백만 원 이상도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들이라서 여기도 M 렌트사인데 네, 팔십사 대나 이렇게 나와 있고 다른 렌트사도 마찬가지로 쏘렌토가 가장 많습니다. 렌트사마다 이렇게 쏘렌토를 많이 구입해오는 이유는 기간도 굉장히 길 뿐더러 할인도 많이 해주기 때문에 렌트사별로 가장 많은 게 쏘렌토 하이브리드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견적을 한번 내봤습니다. 렌트사마다 인수가랑 대여료랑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총 비용으로 분석을 하면 되고요. 이 중 옵션이 가장 많이 들어간 사천칠백팔십팔만 원짜리 차량으로 제가 견적을 한번 내봤습니다. 천구백십칠만 원 정도를 넣고 할부를 하시면은 월 육십팔만 원씩 비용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옵션도 렌트랑 그리고 할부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었는데 사십팔 개월 동안 보증금을 천구백십오만 원을 내고 만기 인수가격이 만 천 원, 인수형 렌트카로 제가 견적을 한번 내봤어요. 렌트에는 굉장히 많은 조건들이 있습니다. 할부형 렌트 또는 인수형 렌트 또는 장기 렌트 차량, 굉장히 많은 렌트들이 있는데 이 인수형 렌트는 나중에 만 천 원만 내면은 내 차량으로 인수가 가능해요. 물론 사십팔 개월 뒤에 인수가 가능하고요. 초기 납입금 천구백십오만 원을 내고 이 보증금은 나중에 사십팔 개월 뒤에 반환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취득세를 내실 때는 약 이천이백만 원의 칠 퍼센트 정도를 취득세로 납부하게 됩니다. 이 견적서에 의거해서 할부랑 장기렌트랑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할부는 삼천이백칠십만 원, 그리고 처음에 천구백십칠만 원을 냈었죠. 장기렌트는 보증금으로 천구백십칠만 원 정도를 납부를 했지만 기회비용이 조금 안 좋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총 비용 측면에서 보면은 장기 렌트는 보험료 또는 자동차세, 건강보험료 등을 내지 않기 때문에 총 비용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보험료는 구십만 원으로 잡았지만 백오십만 원을 납부한다 그러면 여러분이 백오십에 맞춰주시고 한 육십만 원밖에 내지 않아 하시면은 육십만 원으로 비용을 잡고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차세는 누구나 똑같이 납부하는 비용이고 건강보험료는 사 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직장인분들은 발생이 되지 않아요. 삼 점 삼 퍼센트 공제를 받는 프리랜서 또는 사업자다, 건강보험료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checking을 해주셔야 됩니다. 장기 렌트는 사업을 하시면은 무조건 추천을 해드려요. 모든 경비 처리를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할부도 경비 처리를 받을 수가 있지만 보험료, 자동차세, 건강보험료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다 모아서 여러분들이 세무사에 제출을 하셔야 되고 손비 처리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감가상각이 된 비용 처리만 가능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십육 개월 이상이 걸리는 쏘렌토 하이브리드인데 장기 렌트는 일주일 안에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득일 수도 있어요. 네, 다음 영상은 쏘렌토보다 저렴한 모하비 할인 초특가, 현재 할인이 정말 맥시멈으로 들어가는 차량 중에 하나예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만들어 드리고요. 제 영상은 백 퍼센트 광고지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